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대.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대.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대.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대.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꽃꼬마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나볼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 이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두 번째, 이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한 왕이에요. 친구들도 많이 들어봤을 이름인데 그 이름은 바로 다윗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윗 왕과 특별한 약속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약속은 무엇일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말씀 여행 출발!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우와, 크고 멋진 궁전이에요.
제일 좋은 나무로 만들었대요.
엄청 튼튼하겠어요.
사람들은 아름다운 궁전을 보고 감탄했어요. 이 궁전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바로 다윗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셔서 다윗은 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이제 다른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했어요. 이스라엘은 아주 평화로웠어요. 아름다운 궁전에 살고 있던 다윗은 언약궤가 있는 성전이 생각났어요.
나는 이렇게 멋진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 언약궤는 천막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다니.
다윗은 언약궤가 천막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는 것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튼튼한 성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윗이 선지자 나단을 불러 말했어요.
나단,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겠어요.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무엇이든지 뜻대로 하십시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단아, 다윗이 성전을 지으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나의 생각은 다르단다. 너는 다윗에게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네, 하나님, 제가 전하겠습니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다윗아, 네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생각해 보아라.
다윗은 양을 돌보던 어린 시절을 생각했어요.
사무엘이 저를 찾아왔어요. 저에게 기름을 부으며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했어요.
양을 돌보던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이 바로 나란다.
다윗이 대답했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셔서 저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네가 다른 나라들과 전쟁했던 것을 생각해 보아라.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어요.
나는 너와 함께하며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었다.
맞아요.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승리하게 도와주셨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지금까지 너와 함께한 것처럼 앞으로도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너의 아들이 왕이 되게 하고 성전을 짓게 하겠다. 그리고 이 나라가 영원토록 튼튼할 것이다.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기억했어요. 다윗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의 아들에게 성전을 짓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 해볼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꼬꼬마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양을 돌보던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무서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고 꼭꼭 약속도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기억하며 한 주도 승리하길 소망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우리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예배드린 꼬꼬마 친구들을 칭찬해요. 칭찬 박수 시작!
잘했다!
잘했다!
오늘의 알림을 잘 들어주세요. 첫째, 꼬꼬마 친구들 모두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길 소망해요. 안전하고 행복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을게요.
둘째, 멀리 있거나 어려운 상황으로 교회에 못 나오는 친구들은 영상으로 함께 예배해요. 출석 확인도 꼭꼭 해주세요.
영아 유아 유치부 여름성경학교가 칠월 십육일, 십칠일에 있어요. 날짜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면서 기다려요.
꽃재교회 정규인 수련회도 팔월 칠일, 팔일, 구일에 있다는 거 꼭꼭 기억해 주세요.
꼬꼬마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도 반갑게 만나 하나님께 예배해요.
꼬꼬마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꼬꼬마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안녕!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대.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대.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기를 주신대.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 나나나 하나님 눈으로, 나나나 하나님 마음으로, 나나나 하나님 생각으로 선택해.